지금 당신이 가장 스트레스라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스트레스는 잘 해소하고 있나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는 뭔가 문제가 없나요? 오늘 심리 테스트를 통해서 알아봅시다. 만약 당신이 새로 태어난다면 어떤 새가 되고 싶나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당신이 무엇에 가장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잉꼬. 당신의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외로움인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조금 더 착하게 대하고 조금 더 사랑을 주는 마음이 강합니다. 다른 사람의 건강이 좋지 않을 때나 우울할 때에도 위로를 해주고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최근에 친구들을 만나고 있나요? 애인과의 관계가 소원해지지는 않았나요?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백조. 당신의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질투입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이 주목받지 못하는 것에 스트레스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신보다 주목을 받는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을 보면 질투가 나고 여러 가지 불만이 생깁니다. 당신은 질투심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주목받는 것이 신경 쓰입니다. 다른 사람 일에 신경 쓰지 않고 열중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무언가에 열중하는 것으로 당신의 질투심을 없앨 수 있습니다. 질투심이 없어진 당신은 좀 더 빛날 것이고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올빼미. 당신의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위로부터 오는 압력입니다. 현재 당신은 선배나 직장 상사 등 자신보다 높은 사람의 불합리한 태도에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지는 않은가요? 지금의 환경으로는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곳을 떠나서 새로운 환경을 바꾸는 것은 어떤가요? 그렇다고는 하지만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환경이 바뀔 때까지는 혼자만의 시간을 잘 이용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펭귄. 당신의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은 나다움을 감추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무리해서 다른 사람을 대하거나 본심이 아닌 것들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른 사람에게 강요당한 가치관을 억지로 받아들이고 그 틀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심이 원하는 것이 아닌데도 당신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말하는 대로 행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해보는 것이 어떤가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스스로 그 길을 개척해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외계인에게 잡혀간 친구를 구하러 가는 길에 친구를 납치해간 외계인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의 해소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외계인과 친해진 후에 친구를 돌려받는다. 당신은 스트레스 사회이니까 라고 생각하며 자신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도 스트레스를 태연하게 받아들이는 타입입니다. 스트레스는 시간이 알아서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지금까지는 그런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잘 버텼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방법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때로는 스트레스의 원인을 해소할 수 있는 운동을 하거나 믿을 만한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세요. 혼자서 처리하려고 한다면 언젠가 한계가 찾아올 우려가 있습니다. 무서우니까 도망친다. 싫어하는 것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어하는 당신은 스트레스로부터도 도망치고 스트레스의 원인을 외면하기 쉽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할 노력을 하지 않고 도망치기만 한다면 스트레스에 쫓기고 자포자기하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와의 상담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믿음직한 사람이 있다면 마음이 든든할 것입니다. 친구를 구하기 위해 싸운다. 당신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행동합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생각을 직설적으로 말하거나 몸을 움직여서 스트레스를 발산하곤 합니다. 어떠한 일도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는 타입으로 자신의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의견을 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든지 혼자 끌어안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열심히 하는 성격이지만 너무 과해서 지쳐버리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외계인이 눈치채지 못하게 몸을 숨기고 친구를 구하러 간다. 당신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 타입입니다. 뭔가 다른 것에 집중해서 문제로부터 눈을 돌립니다. 싫은 일은 잊어버리자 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는 그것을 참아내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느 날 갑자기 묵혀놨던 스트레스가 한 번에 폭발해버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때로는 스트레스를 마주보고 문제 해결을 위해 생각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